그래서 제가 할 주제는 이제 사이드 프로젝트 커뮤니티 훑어보기라는 주제고요. 아, 대장님이 또 앞에 발표 너무 잘해주셔가지고 부담이 좀 있네요. 그래서 <laughs> 그래서 뭐, 뭐 그래도 뭐 예, 그 시, 매번 그 신라 호텔에서 밥 먹을 수 없죠, 그죠? 그래서 <laughs> 그래서 가끔 또 싸구려 떡볶이도 먹어봐야 되기 때문에 예, 가볍게 진행하겠습니다. 예. 예, 제 소개 좀 간단하게 해, 해 하겠습니다. 뭐 다 아시겠지만은 저희 대화명은 제이와이고요. 저는 그 엠비티아이 아이엔에프피입니다. 그래서 막 극, 극 I예요. 저 어디 나가서 막 길도 못 물어봐요. 예, <laughs> 그다음에 예, 그 대화, 대화방에서만 까불고, 예, 말, 말 못 물어보고, 그다음에 N, N도 뭐 엄청 N이고 F도 엄청 F입니다. 그래서 뭐, 뭐지? 기, 기분이 태도가 되지 말라는 말 하잖아요. 저는 막 기분이 막 다 태도예요. 그래서 <laughs> P랑 J는 한 반반 나오는 것 같습니다. 예. 그다음에 저 원래 저는 뭐, 간, 뭐 간단히 말씀드리자면 학원 강사하다가 학원 강사하다가 어떻게 운 좋게 좀 그 좀 이, 이거 나중에 편집해 주세요. 편집해 주세요. 그 저 정부, 정부 과제 있잖아요. 창업 패키지 이런 거 있잖아요. 그거를 이제 좀, 좀 약간 좀 불순한 의도로 좀 몇 개 했어요. 진영. <laughs> 예. 그래서 좀, 예, 그래서, 그래서 좀, 근데 이제 거기다 프로덕트를 엠브이피를 제출해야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래서 개발 좀 공부 좀 하다가, 예, 좀 어떻게 양재 시민의 숲에서 그 근처에 있는 스타트업에 이제 아시는 형님이 좀 꽂아 주셔가지고 어떻게 열심히 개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낙하산으로 들어가긴 했어요. 낙하산 들어가긴 했고요. 처음에 무슨 거의 진짜 기, 깊은 복사도 모르는 상태에서 일을 했습니다. 근데 이제 단톡에다가 제가 이제 막 엄청 물어봤거든요. 그리고 뭐 다 아시겠지만 다른 개발자 단톡에서 막 물어보면 되게 좀 뭐죠? 속된 말로 막 꼽주는 경우 많죠. 쉬운 질문하면. 쉬운 질문하면 꼽주고 이런데 여기 이방 분들은 막 되게 쉬운 질문이나 막 되게 뭐, 뭐 typo error 같은 거 좀 되게 어이없는 에러들 있잖아요. 그런 거 되게 잘 좋게 말씀해 주시고, 그래서 뭐, 뭐 제 말로 말하기 그렇지만 단기간에 진짜 많이 늘었습니다. 그래서, 네, 그래서 그 저 원래 되게 아이라서 발표 되게 무서웠는데 좀 그래도 좀 속된 말로 좀 단톡에서 해먹은 게 있어가지고, 예. <laughs> 보은하는 의미에서 발표 좀 지원하게 됐습니다. 예. 그래서 제가 이제 발표할 내용은 그 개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그 사이드 프로젝트 커뮤니티고, 사이드 프로젝트 진행하실 때 인프런 같은 데서 사실 약간 번개번개 스타일로 사람 모아서 진행하실 수도 있고 뭐 마-, 많거든요. 근데 이제 좀 그거를 좀 되게 좀 되게 체계 있게 픽스 있게 해주는 커뮤니티를 좀 소개를, 마-, 말이 좋아서 커뮤니티지 사실상 프로그램입니다. 예, 캠프, 조그마한 부트캠프라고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제가 소개할 거는 디프만, 넥스터즈, 와이에이피피, Mashup, 디앤디 정도가 있습니다. 예, 여기 뭐 소개 안 됐다고 해서 뭐 섭섭한 커뮤니티 있는 건 아니시죠? <laughs> 예, 먼저 뭐 그 순서는 그냥 제가 제 임의로 한 거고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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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그런 수- 뭐 어떤 기준이 있는 건 아닙니다. 먼저 디프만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디프마는 그 디자이너와 프로그래머가 만났을 때의 약자고요. 어, 그 다음에 이제 일정이 뭐 이렇게 돼 있습니다. 십사 주 정도 진행을 하고요. 어, 그 다음에 서류 전형 있고 면접이 이제 이 대 이가 있고 면접이 생각보다 좀 빡빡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냥 정성평가 수준 아니고 상당히 좀 기술 표- 면접이 좀 뭐 회사 물론 입사 수준 아니지만 좀 있고, 그다음에 이따가 말씀드리겠지만 어, 활동비가 조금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십, 십사 주면은 사실 좀 그 사이드 하기에는 그렇게 넉넉한 일정은 아니죠. 네, 근데 여기서 되게 자부하는 게 어, 일단 런칭 성공, 일단은 어, 어- 어찌저찌해서 완성을 했다는 거 되게 중요하고, 그다음에 어, 되게 좀 관리를 빡빡하게 하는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내용을 보시, 말씀드리면 일단 팀 빌딩은 어떻게 하냐면 일단 합격을 해요. 합격을 하고 그다음에 저 같은 I 사람들이 많으니까 그 안에 사이트에 자기소개를 글, 일단 글로 해요. 글로 하고 이제 댓글 달고 서로 이제 뭐 친한 척 하시겠죠? 그다음에 아까 그 소- 활동비가 있었었잖아요. 활동비가 있어서 오프라인에서 네트워킹을 좀 빡빡하게 해요. 여기 자기소개도 하고 되게 좋은 데서 대관을 해서 막 게임도 하고 그다음에 막 고기랑 술 먹고 식사까지 해요. 그래서 좀 진행 그 활동비가 좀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다음에 그렇게 하고 뭐, 뭐 해쳐 모여 하는 게 아니라 약, 약간 좀 근데 오래 오랜 기간을 운영을 했으니까 성공적으로 아마 노하우가 있으신 것 같아요, 운영진 분들이. 그냥 top-down식으로 어 뭐 성향이나 뭐 그런 걸 다 보고 그냥 알아서 매칭을 해서 하- 해주는 겁니다. 네. 그래서 여기 기술 스택 아마 관심 많으실 텐데 또 여기 또 사우스 코리아는 또 뭐죠? 극, 극단적인 또 스프링 주의자들이 많으시기 때문에 <laughs> 여기 노드가 가능하기는 해요. 노드가 가능하기는 하지만 형식적으로 가능한 수준이고 사실상 스프링 위주로 돼 있어요. 그래서 그 후기를 보면 그 이런 분들도 있으실 거예요. 지금 백엔드 주stack을 Nest나 노드로 가져가시는데 스프링으로 좀 직무 전환을 하고 싶으신 분들 있잖아요. 네, 그런 분들이 apply를 해서 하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어, Flutter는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일단 없죠. 네, 그렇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뭐 유명한 프로덕트 소개 두 개 정도 해드리자면 나랩이라는 서비스가 있습니다. 나랩이 무슨 내용이냐면 그 자기, 자기에 대한 평가를 좀 받고 싶은데 익명으로 받는 겁니다. 예. 그래서 익명으로 하는 건데 좀 재밌게 좀 채팅 형태로 돼 있고 자기 이렇게 올리면은 그 들어 이제 들어가셔서 그 채팅 형태로 이제 피드백을 주셔서 이제 그거를 약간 resume에 활용할 수 있는 형태로 하는 겁니다. 앱이 잘 나와 있고, 그다음에 관심 이거 많으실 것 같습니다. 그 유명한 커피숍이나 그 음료 지점들 있죠. 예. 그래서 거기에 시럽 얼마 추가하고 용량 얼마 하면은 당 계산해주는 앱이 있어요. 그래서 오버스윗이라는 프로덕트가 나와 있더라고요. 예, 흥미로운 프로덕트가 하나 있고요. 어, 총평 간단히 드리자면 일단은 성공 십사 주 치고는 되게 퀄리티가 사이드 프로젝트잖아요. 퀄리티가 꽤 있고, 예, 그 다음에 이제 오프라인 참석이 좀 아까 네트워킹도 빡빡하고 매주 토요일마다 모이는 게 그 매주 토요일 오프라인으로 꼭 만나는 건 아닌데 좀 오프라인 모임이 꽤 많으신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해외 거주자는 지원이 불가능합니다, 기본적으로. 그 다음에 지방에 사시는 경우 교통비 지원을 해준다고는 들었습니다. 네. 그 다음에 좀 안타까운 거는 Flutter는 아직 안 되고요. 그 다음에 네이티브 아까 모집을 하시긴 하는데 그 archiving 돼 있는 그 GitHub나 이런 데 가보시면 약간 그냥 React로 웹, 웹 앱 형태로 많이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네. 네이티브 개발자 구하기가 힘들어서 그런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노, 노드가 형식상으로는 있는데 스프링이 초강세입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다시피 노드에서 이렇게 전환하시려는 분이 있고, 그다음에 기획직군이 따로 없어요. 피엠이 따로 없고 당연히 디자이너가 다 좀 주도적으로 하게 돼서 예, 그렇게 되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디프만 오픈 채팅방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저, 저, 저 이렇게 저 막 다 즙, 즙 짰거든요. 다 즙 짜서 Flutter 해달라고 좀 지원해 주세요. 예. <laughs> 그 다음에 이제 넥스터즈입니다. 유명하죠? 예, 그 다음에 넥스터즈는 Network for Expert의 약, 그 약자고요. 어, 여기는 팔 주면은 되게 짧거든요. 팔 주면? 팔 주면 되게 짧고, 근데 이제 그래서 짧으니까 오월이랑 십일월에 딱 그 모집을 해서 진행하는 주간이 대학생들 방학에 맞춰져 있어요. 예, 그래서 좀 짧지만은 방학 시간에 맞춰서 인텐시브하게 하기 때문에 좀 대학생들 비중이 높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도 회비가 있고, 그 다음에 좀 특이점은 두 기수 이상 수료를, 두 기수 이상을 해야지 수료 그 증이 나와요. 예. 그 다음에 뭐 좀 뭐 특이사항이라고 하긴 그런데 이제 네이버 클라우드를 그 크레딧을 받거든요. 예, 그래서 암묵적으로 분위기가 에이더블유에스 말고 약간 엔씨피를 쓰게 되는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아 물론 뭐 자기 돈 내서 해도 되죠. 네, 그렇습니다. 그렇고 이제 팀 빌딩이 좀 신기한데 그 아이디어를 다 내요. 아이디어를 다 내고 그 다음에 그 이제 거기서 선정된 분들이 있을 거 이- 있겠죠. 예, 그래서 피엠이 그래서 선정된 분이 그냥 강제로 피엠이 되는 거고, 그럼 그럼 이제 한 열 개 정도 라인업이 정해지잖아요. 그러면 저희 뭐 수능에서 대학 지원하듯이 가군, 나군, 다군 지원하잖아요. 그래서 일 지방, 이 지방, 삼 지방 해서 다 apply를 해서 자소서를 보고 그 피엠 분이 그냥 뽑는 겁니다. 네. 그래서 그 다음에 이제 여기 기획직군 여기도 따로 없습니다. 기획직군이 따로 없고, 보통 기획직군이 없으니까 디자이너 분들이 리드하게 되죠, 자동적으로. 네, 그렇게 됐습니다. 그래서 유명한 서비스 보면 롤링페이퍼라는 서비스 있습니다. 이거 아마 나무위키에도 항목이 있을 정도로 좀 유명한 서비스고, 내용은 되게 심플해요. 그냥 뭐 아이디 찾아가지고 롤링페이퍼 보내서 이렇게 예, 뭐 롤링페이퍼 받았다 자랑하고 끝, 끝이거든요. 예, 그래서 <laughs> 예, 롤링페이퍼 여기 보시면 어, 여기 노드로 작성돼 있어요. 그다음에 근데 뭐 기술 스택이 다, 다양한 게 코틀린, 코프링도 있고 자프링도 있고 막 고도 있거든요. 그래서 기술 스택은 좀 아까 디프만에 비해서는 좀 상당히 약간 자유로운 편입니다. 그다음에 두 번째 또 유명한 서비스는 마쇼라는 서비스인데, 뭐 술 좋아하시나요? 술, 전 술 잘 못 먹거든요. <laughs> 그래서 술 정해가지고 그다음에 자기가 이제 얼마나 얼마나 이제 그 잘 마셨는지 기록을 해서 예, 그 술 자랑 몇 날 며칠 이렇게 술 먹었다고 자랑하는 서비스입니다. 근데 뭐 주무시기 전에 막 약주나 반주 하시나요? 근데 여담이지만은 술 꾸준히 먹으면 몸에 안 좋대요. 차라리 어쩌다가 폭음하는 게 훨씬 몸에 좋대요. 예, 그래서 간이 쉬질 못한다고. 예, 그래서 그렇습니다. 예. 그다음에 이제 그 총평 간단히 말씀드리자면, 아까 팔 주면은 되게 단기간이고 학생분들 좀 많아서 방학이고, 그다음에 거의 밤을 새는 주가 있어요, 거의. 예. 그래서 뭐 강제는 아니지만 동료분들 다 새면은 어쩔 수 없이 새야죠. 예, 그렇습니다. 그다음에 유료고, 그다음에 기술 스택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자유로운 편이고, 기술 스택 자유로운 만큼 Flutter로 된 프로젝트가 있긴 있어요. 많진 않지만. 그래서 가서 좀 밀어붙일 자신 있으면 Flutter로 진행하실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그다음에 기획 직군은 따로 없습니다. 네. 세 번째입니다. 와이에이피피고 어, 뭐, 뭐 읽어보세요. 네, 어, 돼 있죠? <laughs> 예, 영어 다 읽어보세요. 예, 그래서 예, 영어 기네요, 되게. 그래서 봅시다. 그래서 그 지금 이, 이거는 와이에이피피는 지금 모집 중이에요. 모집 중이에요. 그래서 제 여담 별로 관심 없겠지만 제 동생이 지금 친동생이 우한 테크 Tech 코스죠. Tech 캠프 아니죠. Tech 코스 맞나요? 코스죠. 캠프는 한 좀 그 이 년자 이 년차 이상?
두 달, 두 달.
왜? 아, 그런가?
두 달 하는 거야. 캠프가 두 달.
아, 그죠 그죠. 그거는 이 년 이상 좀 짬 짬 좀 있으신 분들이 하는 거죠?
어, 아니?
아, 아니?
네, 그냥
경력직이 하는 거 아니?
경력.
아, 그래? 아, 제, 죄송합니다. 편집해 주세요. 편집해 주세요. <laughs> 편집해 주시고요. 그래서 <laughs> 그 동생이 그 우아한 테크 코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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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죠? 코스 하고 있는데 우테코 분들이 이거를 지금 한 그 레벨이 일부터 오까지 있는데 지금 사실 레벨 오는 거의 그냥 자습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요거랑 딱 기간이 마, 많이 맞는 편인가 봐요. 그래서 우테코 하는 분들이 와이피피를 apply 많이 하시더라고요. 예, 그래서 지금 접수 중이고 사 개월이면은 예, 뭐 넉넉한 편입니다. 그죠? 네, 넉넉한 편이고 요거는 특, 특이점이 기획자가 따로 있습니다. 피엠 포지션이 따로 있고 어, 디자이너가 이제 그 독박 쓰는 구조가 아닙니다. 그래서 예, 접수가 있고요. 예, 여기도 오프라인 미팅이 꽤 있습니다. 네. 그래서 보시면 개발자는 여기 Flutter 없죠. 그다음에 서버 서버 코프링 이렇게 모, 그 자프링 코프링 이렇게 모아놓게 해놨는데 어 잠시만요. 노드가 있긴 있어요. 찾아보시면 예, 뭐가 수정이 아직 안 돼 있는 것 같습니다. 팀 빌딩 과정 말씀드리자면 그 기수별로 좀 되게 탄력적으로 하시는 것 같아요. 근데 이제 기본적으로 top-down식으로 하는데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특이점이 기획 직군이 있잖아요. 예, 그럼 기획분의 당 그, 그 뭐지 선정되신 분들이 그 먼저 어필을 해요. 그래서 그분들이 이제 디자이너를 좀 뽑고, 예, 그 다음에 그냥 그 두, 그러니까 기획자랑 디자이너는 좀 주도적으로 주, 고를 수 있는 편이에요. 근데 이제 그 다음에 개발자들은 그냥 자동으로 배정되는 거예요. 예, 그냥 그 뭐 어떤 스펙이나 이런 거 보고, 네, 연차나 이런 거 보고. 그래서 재미난 거 프로젝트 말씀드리자면 이거 좀 되게 재밌습니다. 트러블 페인터인데 그 뭐죠? 그 캐치마인드 아시죠? 캐치마인드랑 마피아를 섞은 게임입니다. 그래서 어떤 구조냐면 그 여기서 한 명이 마피아예요. 마피아는 여기 지금 보시면 마피아는 마피아는 여기 카테고리 음료 보이시죠? 카테고리밖에 못 고르고 나머지 분들은 메론소다라는 구체적인 키워드를 알고 계시는 거잖아요. 그래서 턴별로 이제 한 획을 그리는 거예요. 그래서 그 마피아를 제외하고는 메론소다 이렇게 열심히 자기 한 획을 그래서 그릴 수 있고, 근데 마피아는 음료인 건 알죠. 메론소다인지는 모르잖아요. 그래서 막 적당히 아는 척을 하면서 그리겠죠. 예, 그래서 그, 그분을 찾아가지고 뭐, 뭐 그렇게 한, 뭐 혼, 혼내주는 그런 되게 재밌는 프로젝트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 금임, 그 저희 단톡방에 되게 밈 많이 올려주시잖아요. 네, 그래서 예, 밈, 밈 때문에 오시는 분들도 많은 것 같은데 그 여기 제 밈 같은 거 찾아서 해주는 웹앱이 있습니다. 예, 재밌는 앱이 있습니다.
그래서 총평, 아까 사 개월이니까 퀄리티가 좀 보장이 되는 편이고, 일단 또 좋은 게 무료입니다. 무료. 무료가 있고 노드, 노드 있어요. 노드 있고 스프링이 좀 강세긴 한데 아까 막 디프만처럼 뭐 형식상으로 허용되는 수준은 아닙니다. 그 다음에 특이점이 기획직군이 따로 있습니다. 네. 그다음 mashup입니다. mashup이니 이름이 mashup이니까 좀 결합하는 서비스 위주로 만드는 되고, 좀 디자인을 되게 강하게 보는 그 사이드 프로젝트 커뮤니티입니다. 그래서 여기 상당히 길어요. 칠 개월이나 진행을 하고요. 그 다음에 두 기수 이상 수료증 발급을 합니다. 거의 그럼 연 단위 이상을 써야 되고, 회비도 좀 가격이 있는 편입니다. 기간이 긴 만큼. 네. 회비도 가격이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좀 재미난 게 그 마구잡이로 이렇게 막 다 뽑아서 섞어서 하는 게 아니라 그냥 여기 처음에 스터디를 진행을 해요. 스터디. 그래서 그 여기 지금 보시면 뭐죠? 직군별로, 직군별로 스터디를 진행을, 스터디는 진행을 계속하면서 첫 주에는 스터디를 진행을 하고, 그 다음에 그러니까 첫 주는 스터디를 가장한 자기소개가 되겠죠, 사실상. 예, 그래서 그 이후에 이제 네트워킹을 해서 그 매칭을 하고, 그다음 스터디를 계속 진행을 하는 구조가 있고, 여기 뭐 스프링 다 하고 노드도 다 하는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예, 또 스터디를 진행을 한 후에 네트워킹 후 팀을 구성을 하고, 그 되게 디자인에 힘을 주는 프로덕트를 많이 해요. 뭐 조합을 해서 그렇고. 그래서 여기 보시면 유명한 서비스 있으면 별별 일기라는 거 있습니다. 예. 그래서 뭐 내용은 사실 뭐 좀 어떻게 보면 뻔한 건데, 일기랑 그냥 뭐 별자리 운세 같은 거 있죠. 그거 섞은 거고, 네. 근데 좀 디자인에 되게 포인트 줘서 한 프로젝트입니다. 이거 제, 제 운세, 제 운세 오늘 제 생일 넣어서 했어요. 오늘 와서 했어요. 맞는 것 같나요? <laughs> 네. 그 다음에 이제 메모리라는 또, 또 일기 서비스인데, 이것도 그 뭐 그냥 이런 서비스 좀 많지 않았나요? 그래도 질문 같은 거 해서 질문 같은 거가 좀 라인업이 돼 있고 그 질문 대답을 해서 일기를 쓰는 서비스입니다. 네. 그래서 이제 월별로 모아서 리마인드 할 수 있는 서비스입니다. 네. 근데 뭐 프로덕트 내용이 막 좀 기발하고 이런 건 별로 없고, 예. 디자인 위주로. 예. 그래서 약간 컨셉이 스터디 세션이 계속 같이 진행이 되니까 좀, 그리고 단가도 있잖아요. 예. 그래서 배울 거 위주로 좀 하시는 것 같고, 디자인 계속 강조하는 편이고, 예. 여기는 노-, 노드가 많더라고요, 프로젝트가. 네. 그다음에 기획직구는 따로 없고 플러터 아직 없습니다. 그래서 많이 즙 짜주시기 바랍니다. 네, 그다음에 마지막으로 이제 디앤디인데 Develop and Design입니다. Develop and Design이고, 여기는 그 좀 팔 주면 되게 빠듯하죠. 팔 주면 되게 빠듯하고 다 비대면으로 좀 하는 편이에요. 물론 팀 by 팀이긴 하지만 비대면으로 해서, 그래서 컨셉이 뭐냐면 지방에 아까 그 앞에 한 프로젝트들은 미팅이 계속 막 서울에 있어요. 뭐 교통비 지원, 디프마처럼 교통비 지원해주는 경우도 있지만 되게 부담이 된단 말이에요. 근데 여기는 애시당초에 모-, 모토가 좀 지방에 있는 분들도 좀 혜택을 보라고 해서, 예, 비대면을 위주로 하고 또 면접도 없습니다. 그래서 네, 소리로만 해서 네, 팔 주면 좀 빠듯하긴 합니다. 근데 여기는 좀 팀 빌딩이 좀, 좀 약간 꼰대긴 합니다. 그냥 조, 저희 뭐 고등학교 같은데 조, 대학교나 조별 과제 하면 그냥 조부터 정해지고 그 다음에 어떻게 되죠? 거기 안에서 그냥 좋든 싫든 주제 정해서 하는 형태잖아요. 그렇게 돼 있습니다. 예. 근데 이제 조 자체는 아마 그냥 내부적으로 잘 해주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 보시면 재미난 서비스 많아요. 예. 공무인 있죠. 공, 공무원, 공무원 하시, 하시다 오신 분 계신가요? 공직에 계셨다. 있어도 말씀 안 하시죠? 네, 알겠습니다. 죄송합니다. 그래서 공무원이, 제 친구도 지금 공무원 하다가 지금 면직을 하려고 하는데 들어보니까 인수인계가 너무 안 된다고. 인수인계가 너무 안 된다고. 그래서, 그래서 뭐, 뭐 알아서 해라 뭐 이런 식이라서, 그래서 그 공무원 업무 습득을 위한 앱이 서비스가 되고 있고, 그 다음에 이거 재밌습니다. 자취방 버전 에어비앤비인 거예요. 자기 자취방, 대학생들 자취방 하다가 방학 때 어디 다시 본가로 내려가거나 이러잖아요. 자취방 좀 붕 뜨잖아요. 그걸 다시 세를 놓는 거예요. 예, 괜찮은 서비스죠. 그래서 이게 좀 잘 된 게 뭐 약간 노, 노드랑 몽고디비로 했으면 파-, 되게 좀 어떻게 보면 좀 이런 말 해도 되나요? 편-, 편집해 주세요. 약간 좀 허겁지겁 하신 거 아닌가요? <laughs> 노드랑 몽고디비로 이렇게 좀 했으면 솔직히 좀 그렇죠? 네, 좀 허겁지겁 하셨는데, 아, 근데 되게 잘했어요. 좀 이게 엣지 있게 만들고 투자 받아가지고 다 되게 비즈니스 모델이 좋아요. 해서 이게 좀 되게 잘 돼서 투, 투자 받아서 팁스까지 됐나? 네, 보통 예비 창업 패키지 하고 그다음 뭐죠? 청, 청창사나 초기 창업 패키지 하고 그다음에 팁스 이렇게 받으면 어느 정도 궤도에 올랐다고 볼 수 있는데 아마 그 테크를 잘 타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총평을 드리자면, 네, 온라인 위주고 지방 배려를 해주고, 그다음에 여기 플러터 프로젝트도 꽤 많아요. 여기는 기술 스택이 매우 자유롭습니다. 네, 그래서 제가 준비한 거는 여기까지고요. 네, <laughs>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질문 받을게요. 질문 있으시면.
네.
저, 저 어플, 아, 지금 피피티 어플이 어떤 건가요?
네. 아, 피피티를 쓰, 아, 이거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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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 키노트입니다.
키, 키노트요?
네, 앱, 맥에 있는, 네, 맥에 있는 키노트입니다.
아, 저 질문 있어요.
아, 예, 좋아요.
그런 업체가 어디까지 관여를 해주는 거예요?
네네.
그러니까 뭐 팀만 만들어줘서 거기서부터는 이제 알아서 하는 거예요? 아니면은 막 갈등이 있거나 아니면 뭐 문제가 있을 때 중재까지 다 해주는 거예요?
아, 유료로 돼 있는 거는 아까 그 디프마이나 이런 데 있잖아요.
네.
어, 그 관리하는 진이 있어서 다 거의 다 관여를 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아, 직접 관여를 다 해주는 거예요.
예, 예, 예. 근데 여기 디앤디 같은 경우에는 뭐 디프마는 제가 봤을 때는 그 여기 백 퍼센트에 좀 되게 좀 사활을 거시나 봐요. 어, 수- 무조건 만들어야 돼서 면담도 진행이 돼 있고 중간에 면담하는 것도 있고 중간 발표도 있고 멘토링 하는 게 배정이 돼 있어서 돼 있는데 뭐 약간 디앤디 같은 데는 좀 liberal하게 중간에 뭐 파토가 나는 경우도 있나 봐요.
음,
예, 파토가 나면 그냥 그런가 보다 하는 것 같습니다. 예, 근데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좀 길고 유료인 커뮤니티들은 다 멘토링이랑 중간 점검 세션이 있어서 네, 케어를 해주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또 질문 있으신가요?
네, 말씀해 주시죠.
예약이 지금 접수 중이라고 했는데 저게 일 년에 몇 번 하는 건가요?
일 년에 이거 딱 한 번 아닌가요?
딱 한 번이요?
네, 아닌가요? 아, 그, 다, 다르게 알고 있.
활동 끝나는 시점에 맞춰서요.
지금 보시면 서류 접수가 시월에 있으니까 그렇죠? 보이시나요?
아, 네.
지금 저희 오늘 며칠이죠?
시월 이십육 오늘까지.
아, 그죠. 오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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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빨리 접, 접, 접수, 접, 접, 네? 네. 접수하세요. 접수하세요. 그래서, 네, 그래서 십일월에 발표 나니까, 예. 이거는 제가 아까 두, 일 년에 두 개 하는 거로 따로 말씀 안 드린 거는 제가 조사한 바에 의하면 일 년에 한 번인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냥 뭐, 근데 기수마다 다를 수 있으니까. 네. 십일월에 하고, 아, 잠깐만요. 이거, 아, 그죠. 일 년에 두, 두 번인가요? 잠깐만.
아니, 일- 그 운영 기간이 십사 년인데 운영 기수가 스물다섯 개인데요.
그렇죠. 그, 맞아, 맞아. 일 년에 두 번, 죄송합니다. 아래 거는 하반기고 위에 거는 상반기네요. 맞죠? 그죠, 그죠. 예, 맞아요, 맞아요. 예, 일 년에 두 번입니다. 예, 죄송합니다. 예. 그거 안 적어놨네요, 제가. 예. 죄송합니다.
다음 또 질문 또 있으신가요?
제... <laughs> 예. 또 질문 있으신가요?
그럼 여기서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